천이백 미터 삼 세 루키 투 경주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굿니센 좋은 출발, 오 번 우청룡과 십사 번 플라잉골드는 출발이 크게 뒤처졌습니다. 사 번 굿니센 대박스타가 삼, 사 위로 유지하고 있고 칠 번 은혜와 팔 번 이글포인트, 육 번 더 페이버릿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사 번 굿니센이 아직까지 선두 지켜냅니다만 안쪽에서 위협하는 일 번 유레카와 바깥쪽 구 번 히마, 칠 번 은혜와 함께 걸음이 좋은 십일 번 대박스타.
대 먼저 희망 가득입니다.
그러나 사 번 굿니센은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. 남거리 오십 미터 지점에서 사 번 굿니센 여유 있는 단독 선두, 십일 번 대박스타와 칠 번 은혜까지.
경주로 천이백 미터 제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있는 말들 초반 선두권 장악합니다. 삼 번마 골든 썬더 먼저 이마신까지 달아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직선주로 삼 번마 골든 썬더, 안쪽 직선주로 삼 마신까지 달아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십일 번마 시리우스 알파, 삼 위권에서는 육 번마 더 페이버릿이 올라옵니다. 안쪽에 이 번마 미라클 케이를 거리차가 좁혀집니다. 남거리 백이십 미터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삼 번마 골든 썬더와 바깥쪽에 올라오는 십일 번마 시리우스 알파 역전에 성공합니다. 십일 번마 시리우스 알파 단독 선두에 이 위는 삼 번마 골든 썬더.
국산 육 등급 삼 세마들의 루키 투 경주 천이백 미터 서울의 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십이 번 퍼플스톰은 출발이 오 번 테스고대보와 외곽에는 이 번 블랙거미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 선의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푸른 나래와 외곽에는 팔 번 골든 썬더와 임다빈 기수, 바람과 육 번 푸른 나래, 십 번 피엔에스아이가 삼, 사 위권에서 뒤쫓고 있습니다. 역전에 성공한 오 번 테스고대보와 이혁 기수 단독 선두로 부상했고 팔 번 골든 썬더는 조금씩 걸음이 무거워집니다. 오 번 테스고대보 단독 선두에 팔 번, 구 번 뒤쪽.
경주로 천이백 미터 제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말들이 초반 선두권 장악합니다. 바깥쪽에 삼 번마 대박스타, 바깥쪽 반마신 앞섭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마 위대한 번마 리버태양 거리차를 좁히면서 이제 반마신까지 추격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안쪽에 삼 번마 대박스타, 바깥쪽에 도전하는 십 번마 리버태양, 십 번마 리버태양 역전을 합니다. 십 번마 리버태양, 바깥쪽 십 번마 리버태양과 안쪽 이 위는 삼 번마 대박스타, 삼 위권에서는 십일 번마 트리플조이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마 리버태양 단독 선두에 이 위는 삼 번마 대박스타, 삼 위는 십일 번마.
서울의 일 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삼 세 루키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십삼 번 원평버드는 출발이 뒤처진 가운데 가장 안쪽 자가쪽 팔 번 골든스쿠프와 이 번 컴플리트 웨펀까지 세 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사 코너 선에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가장 안쪽 자리에서 근소한 우세를 지켜가고 있는 십일 번 은혜와 안토니오 기수입니다. 단독 선두로 여유있게 앞서 나가는 십일 번 은혜와 안토니오 기수 단독 선두로 이 위권 접전인 가운데 외곽에서 십 번 콩코드 스퍼트와 최범현 기수가 이 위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. 십일 번, 십 번 앞섰고 안쪽에 팔 번.
경주로 천이백 미터 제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있는 말들 초반 선두권 장악합니다. 삼 번마 골든 썬더 먼저 이마신까지 달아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직선주로 삼 번마 골든 썬더, 안쪽 직선주로 삼 마신까지 달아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십일 번마 시리우스 알파, 삼 위권에서는 육 번마 더 페이버릿이 올라옵니다. 안쪽에 이 번마 미라클 케이를 거리차가 좁혀집니다. 남거리 백이십 미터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. 삼 번마 골든 썬더와 바깥쪽에 올라오는 십일 번마 시리우스 알파 역전에 성공합니다. 십일 번마 시리우스 알파 단독 선두에 이 위는 삼 번마 골든 썬더.
삼 세 암말들의 루키 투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서울의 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십일 번 은혜가문은 출발이 늦은 가운데 오 번 엠제이타임과 정정희 기수입니다. 육 번 큐피드웨이와 안쪽 자리 오 번 엠제이타임까지 세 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사 코너 선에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선두 지켜가고 있는 십사 번 태사나치와 하정훈 기수입니다. 외곽에서 추입해 나오는 삼 위권에서 치고 올라옵니다. 육 번 큐피드웨이 부민호 기수와 함께 데뷔전 준우승에서 이번 경주 우승이 유력해지고 있습니다. 삼 번 매니에이스와 추범현 기수 이 위로 구 번 송한베스트가 삼 위입니다.
천이백 미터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서 육 번마 매니스피어 좋은 출발, 바깥쪽에는 십 번마 푸른 나래가 따라붙습니다. 안쪽 사 번마 티즈 석세스 거리, 거리차 머리차까지 좁혀지면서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직선주로 육 번마 매니스피어 한가운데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사 번마 티즈 석세스, 삼 위는 일 번마 금화, 이 위는 사 번마 티즈 석세스와 바깥쪽에 올라오는 삼 번마 블러드문, 그리고 십일 번마 고저스 서브가 거리차를 좁혀옵니다. 육 번마 매니스피어 단독 선두의 이 위 다툼, 사 번마 티즈 석세스 그리고